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31회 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장등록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보조원 인장등록해야 된다. X네요. 개업공인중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만 인장등록합니다. 따라서 보조원의 경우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 1번 X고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등록한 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10일 이내가 아니라 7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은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 등록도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4번에 세 번째 까만 별표에 있는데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재개신고, 분사무소에 대한 업무정지 처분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합니다. 다만 분사무소에 대한 지도감독은 둘 다 가능하죠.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도 가능하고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분사무소에서 주택을 중개했을 경우 주택에 대한 중개보수는 분사무소 관할 시도조례입니다. 주된 사무소 관할이 아니라 분사무소 관할 시도조례가 정하는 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법인의 인장이어야 하고, 이게 틀렸죠. 분사무소의 경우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법인의 소속공개사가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한 경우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다. 예, 인장 등록 위반하면 소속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처분을, 개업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업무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되면서 또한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되는 것은 이렇게도 시험에 출제됐죠. 자, 다음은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소 명칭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는 그 사무소 명칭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문자를 사용해야 됩니다. 1번이 옳은 내용이 되겠네요. 1번이 옳은 내용이고요. 2번 공인중개사가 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한 경우 그 사무소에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없지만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은 사용할 수 있다 했는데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중개 또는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명칭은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사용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지문입니다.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가 5개 광고물은 즉 간판은 설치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설치한 경우에는 성명을 표기해야 됩니다. 간판 실명제입니다. 성명을 표기할 필요가 없다 해서 X입니다. 성명은 표기를 해야 됩니다. 4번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않은 공인중개사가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한 경우 그 간판 철거를 국토부 장관이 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등록관청이 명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 해서 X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개업공개사가 의뢰받은 중개사물에 대하여 표시광고를 하려는 경우 중개사무소의 명칭은 명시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명시해야 되죠. 사무소 명칭, 성명, 소연 등 암기 프린트 25번에 있습니다. 성명, 사무소 명칭, 중개사무소 소재지, 그 다음에 연락처, 등록번호 5개를 명시해야 됩니다. 따라서 옳은 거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다음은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광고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보조원의 경우에 표시광고할 때 개업공개사 성명과 함께 보조원 성명을 명시할 수 있다 했는데 보조원의 성명을 기재하여서는 아니 되고 이를 위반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중개상물 표시광고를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해진 사항의 구체적인 표시광고 방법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다. 예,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시사항은 시험에 안 나옵니다만은 고시 내용을 보니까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구체적인 층수 15층, 13층 이렇게 적어야 된다. 중층, 저층, 고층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고시 내용에 나와 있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중개사물 내용을 사실과 다르게 거짓으로 표시 광고한 경우에 신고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했는데 내용과 다르게 거짓 표시 광고, 부당한 표시 광고, 허위매물, 미끼매물, 낚시매물 올리는 경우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될 뿐이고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해서 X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인터넷을 이용하여 표시광고를 하는 경우 사무소에 관한 사항은 명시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중개사무소 소재지, 면적, 종류, 가격, 거래 형태를 명시해야 됩니다. 또 건축물을 인터넷 표시광고한 경우 총사방, 개개, 입주간 이렇게 했죠. 총층수, 사용승인, 사용검사 받은 날, 그 다음에 방향, 방의 개수, 욕실 개수, 입주 가능일, 주차 대수, 관리비도 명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명시하지 않아도 된다 해서 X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인터넷을 이용하여 중개사물의 표시광고 모니터링 업무 수탁기관은 기본계획에 따라 6개월마다 기본 모니터링 업무를 수행한다. 모니터링 수탁기관은 6개월마다, 이게 X죠. 기본 모니터링은 6개월이 아니고 분기별로, 분기는 3개월입니다. 그래서 5번도 X입니다. 분기별로 기본 모니터링 실시하고요. 수시 모니터링은 필요할 때 실시를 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입니다. 게시해야 되는 것은 했는데 등수사보자 이렇게 암기를 했죠. 등록증 원본, 중개보수 요율표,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 소속공인중개사가 있을 경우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 원본이 있어야 됩니다. 자, 게시해야 되는 것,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네요. 분사무소의 경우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 원본이고 주된 사무소면 등록증 원본이 되겠고요. 실무교육 수료증의 경우 이런 거 게시하지 않아도 되고, 협회 회원가입 증명서 게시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사본이 아니라 소속공개사 자격증 원본을 게시해야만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